오늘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 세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일단은 아이템을 먼저 사고요. 이거 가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아군은 카타리나, 다리우스, 카르마, 자크, 아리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대편은 제라스, 리븐, 쓰레쉬, 징크스, 그리고 이블린입니다. 음, 이렇게 됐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전판처럼 멘탈 터질 것 같아요. 그거는 어, 일단 좀 봐야겠죠? 할 수 있겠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할 수 있을 거야. 음흠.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내 탱탱한 근육질 몸에 넋을 잃으셨군.
자, 이제 공격할 준비를 해봅시다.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그냥 한 대 더 때리고 갈 걸 그랬나? 음흠. 애들 아직 안 왔거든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음흠. 양, 짧다.
하나 되는
약간 짧은데? 약간 짧은데. 하지만 괜찮을 거예요.
전통과 공존하는 것입니다.
나이스. 음. 냉? 왜? 어서오세요, 리워티님. 음흠.
그 사이 전달했습니다.
아, 쓰레쉬. 난 또 나한테 뭐라고 하는지 알았잖아. 악매는 그러면 항상 나한테 뭐라고 하는 것 같아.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laughs> 항상 그러면
퍼스트 블러드.
하도 잔소리를 많이 들었어. 어, 카타 제라스한테 근데 맞았네요.
게으른 내
음.
아, 앞에 하나 더 있었네? 음, 거기까지 나갈 것 같았는데. 부삼, 네! 오늘 승급했는데, 좀, 오늘 첫 게임 승급했고, 두 번째 판을 졌어요. 음, 이도 스마트로 바꾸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지면 떨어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한 번 져야 될지, 두 번 져야 될지는 아직 확실치가 않으니까. 음, 네, 한 게임 졌어. 아, 한 게임을 져서.
전통과 혁신은 공주 라스리안 어머니 평화가 함께하리.
사. 오엘피에서 두 번 지면 떨어진다고요? <coughs> 그러니까. 음,
게으름 따위 내 손에는 없습니다.
요번에 제가 될지, 저게 될지 모르겠어요. 나이스! 그래서 요번에 지면 떨어질지,
우리 성장했습니다.
다음 판 해야 떨어질지 모르겠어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뭐 원딜 알이라니. <laughs> 아, 지라. <laughs> 지금 지라고. <laughs> 지금 지라고. 어? 지금 빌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인데. 맞죠? 지금 지라고 지금 빌고 있는 거지?
우린 반드시 결정합니다. 사엘사티
양, 짧다. 야.
하나된 마음과 정신.
야, 어디 가니? 야, 어디 가니? 아, 짧어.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 휴. 이것이 티어래. 아. 가라! 가라!
아하. 휴. 휴.
게으른 따위 내 속에는 없습니다.
아. 가야지. 쓸시 전멸 마당 쓸기.
알고 덤비시죠.
음.
알고 내가 변하는 라스리안 온디.
아. 아. 치. 집에 가야지.
집중하세요.
집에 가야지. 이 녀석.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쓸시 전멸 마당 쓸기. <laughs> 극혐이에요. 음흠. 자, 이제 집에 갈 때가 됐어. 이거 가고 <coughs> 사백 원이니까 힐을 좀 올려주고요.
두 개의 길, 그 사이에 전타가 있습니다.
저녁 먹고 있어요. 음흠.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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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미드는 상관없겠고 top만 잘 크면 이길 것 같아요. 그, 잘 커야겠죠? 잘 커야 되겠지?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잘할 수 있을, 있겠지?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날 판단하는 그만. 그래크. 이어크. 난 솔직히 누가 어디 가는지 잘 모르겠어. 음, 하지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자, 미드에서 로밍 가죠?
해답은 내면에
야! 맞아라! 하! 예측샷 성공. 냥. 하. 낭. 너무 빨리 돌렸다. <laughs> 아, 진짜.
우리가 방해한 학교만을 우리 성장했습니다.
너무 빨리 돌렸다. 아. 냥. 승급전까지 네 판 정도 남았냐고요? 무슨 소리입니까? 그 의도가 뭡니까? 무슨, 무슨 말을 의도로 하는 거야?
게으른 자는 내 손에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리, 아,
변화된
냐,
적을
아, 님이, 아, 님 네 판 정도 남았다고, 승급전이.
변화를 두려워하지 맙니다.
아, 무슨 이야기인가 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치지 마요. 음. 쟤 뭐하고 했는데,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 궁 날렸구나. 안녕.
흔들립니다. 가엔나 신념으로 맞서 싸웁니다.
아,
집중하세요.
안 됐나? 안 돼!
적을
나 무슨 기절 당한 거지? 나 뭐 맞은 거지? 나 왜 기절했지? 나 왜 기절했지? 님들, 저 왜 기절했습니까? 음, 나 왜 기절했지?
알고 덤비시죠.
우리 반에 진주학교에 갔다 왔다가 얘가 이상해서 돌아, 돌아왔다고요? 진주학교가 뭔데요? 진주학교가 뭔지 몰라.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일단 그게 뭔지를 알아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없이 한번 죽었네. 자, 리븐 잡았구요. 자, 미드. 미드 잡나요?
두 개의 길을 그 사이로 전진합니다.
진주 쪽 학교?
아군이
음, 아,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네. 막 나가는 학교네. 빨리 가자. 빨리 잡자.
적을
빨리 잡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으른
양, 랑.
이거 좀 부수자고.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이거 좀 부수자고. 공부도 안 하고 진짜 평화롭다고요? 음.
사 엘사 티 자신의 다스릴 곧 모두를 다스릴 수 있지.
어? 잡았고. <coughs> 공부 안 하고 진짜 평화로워요? 그래요? 음, 좋은 학교는 아니네. 육백 원짜리 요거를 먼저 가야 되는데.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 일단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래서 터트려 줬구요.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다시 팀이요? 무슨 팀? 무슨 팀이 있어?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음? 남자팀, 여자팀, 회복팀? 그러니까 그게 무슨 팀인데?
하나된 마음.
팀이라고만 이야기하니까 이상하잖아.
사 엘사 티리
탑을 파괴했습니다.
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흠흠흠. 내 킬을 내가 먹지? 음흠. 가자.
해답은 내 눈에 있습니다.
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프리아 본디. 긴장입니다.
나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난 간단히 말하면 교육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슨 이럴 줄 알았어.
두 개의 길, 그 사이를 전진하겠습니다.
왠지 얘 앞쪽에 있고 싶다. 아!
사 엘사 티리.
유! 아. 휴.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죽을 뻔했다. 아. 아, 얘가 한 달 동안 학교 안 나와서 거기 갔다고요? 음, 대충 무슨 학교인지 알겠다. 음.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러면 누구 먼저 가지? 요거 가고, 아, 육백 원짜리를 여기서 육백 원을 모아서 가겠습니다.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이제 저 애가 담배 몇 번 빨았다고 이상해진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담배 아닌 거 아니야? 나이스.
알고 덤비시지.
이득 받네. 음. 음? 파, 파덕님 왜 그런, 왜 그럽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coughs>
학살 중입니다.
게으름 내 사전엔 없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마무리.
애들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답이 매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 딜 엄청 약하구나. 부수자! 부수자! 앙, 왔네?
아이오니아가 변화하면 저런
아니, 섭! 야하! 이 녀석, 왔구나. 왔쇼? 또 맞았나? 안 맞았나? 음, 어... 야하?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음흠.
적을 처치했습니다.
성장했습니다.
좋아. 그러니까 그 애가 있는 팀은 선생님이 담배도 주고 라이터도 빌려준다고요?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아, 그래요? 무슨 학교가 그래?
학살 중입니다.
음, 근데 그냥 주진 않네? <laughs> 빌려주네. 음흠. <coughs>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팔, 이, 일, 이. 짠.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법입니다.
사 캐리. 사, 오,
라스리안 온디.
아, 피했네. 아, 까비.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립니다.
거기서 전멸을 쓰다니. 음흠. <clears throat> 하지만 우리는 아! 나 참 저게 없었지. 힐이 없었지. <coughs> 내가 힐이 없었지. 나 힐 있는 줄 알았네. 제발 렉 걸렸대. 나이스! 우후! Good job. 음흠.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힐 아직 십 초 남았었는데 지금도 십 초 남았는데
전장의 지배자.
아까 전에 너무 일찍 썼나봐. 잘한다. 우리 다리 잘한다.
포탑을 파괴.
아. 음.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님은 야, 그럴 수 있다는 게, 아, 선생님이 담배랑 저런 거 빌려준다고 그럴 수 있다고. 음, 이야기였군.
두 개의 길, 그 사이를 전진하겠습니다.
우리 드래곤 먹을 생각을 안 한다. 왜지? 왜 때문이지? 일로와.
알고
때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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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나된 마음,
야, 하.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쉬어. 우셔.
내 손이었습니다.
우셔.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앞쪽에서도 열심히 부시고 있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자, 아, 항복표가 나왔네요. 이렇게 부삼 와서, 부삼에 올라와서 첫 승리를 거뒀습니다. 음흠. 어서오세요, 날림. 부삼 와서 첫 승리.